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윈티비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어제 십사일 아마존은 운전석 없이 승객이 서로 마주보고 이동하는 자율주행 택시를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유월 인수한 스타트업 기업 죽스를 통해 아마존은 자율주행차인 로보택시를 선보였습니다. 미 경제매체 보도에 의하면 죽스사의 로보택시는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로 운전석이 없고 네 명의 승객이 두 명씩 마주보며 탑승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또한 핸들과 가속 페달, 브레이크 등 운전석에 장착된 수동 제어 장치가 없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열여섯 시간을 주행할 수 있으며 시간당 최대 주행 속도는 칠십오 마일까지 낼 수 있습니다. 차량 모서리 네 곳에 카메라와 레이더를 설치해 사각지대를 없앴고 양방향 주행이 가능해 좁은 공간에서도 방향 전환이 수월합니다. 로보택시는 복잡한 도시에서 주행하는 것을 가정해 설계됐고 현재 라스베이거스와 캘리포니아주의 포스타시티, 샌프란시스코에서 상용화를 위한 주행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죽스의 자율주행 로보택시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과 비슷하지만 더 복잡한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돼 있고 양방향 주행 기능은 테슬라 등 경쟁사와 구별되는 특징입니다. 경제 매체들은 아마존이 현재 화물 운송에 자율주행 트럭을 일부 활용하고 있으며 죽스의 자율주행 차량들은 앞으로 아마존의 물류 배송에 투입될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아마존은 죽스를 인수할 당시 자율주행 기술을 활용해 아마존 물류 네트워크 구축을 예상했지만 현재는 로보택시 산업에 대한 비전으로 관심사가 옮겨가고 있습니다. 죽스는 시간당 최대 주행 속도 칠십오 마일의 로보택시가 업계 처음이며 앞으로의 자율주행차에 대한 비전의 중요한 터닝포인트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준비가 되는 대로 샌프란시스코와 라스베이거스에서 첫 상용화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정에서 십오 분 만에 스스로 코로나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진단키트가 오늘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호주의 제약회사 엘룸이 개발한 가정용 진단키트가 조만간 미 전역 약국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 진단키트는 코에 면봉을 넣어 검체를 채취한 뒤 스마트폰에 부착한 진단키트로 십오 분 후에 감염 여부를 확인합니다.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살 수 있고 가격은 삼십 달러입니다. 앞서 에프디에이는 루시라 헬스사가 제조한 가정용 코로나 진단키트를 승인했지만 구입 시에 처방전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진단키트는 감염 여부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병원으로 검체를 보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엘룸사의 진단키트는 스마트폰 앱으로 가정에서 테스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엘룸사는 다음 달에 삼백만 개의 진단키트를 생산할 예정이며 내년 중반에는 생산량을 하루에 백만 개로 늘릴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국세청 아이알에스는 어제 십사 일 천이백 달러의 경기부양 체크를 보내준다는 문자 메시지 사기가 급증하고 있다고 주의를 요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국세청은 경기부양책에 관한 정보를 보내준다는 어떤 문자 메시지도 클릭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척 레티그 국세청장은 이번 사기의 종류는 이전의 것과는 좀 다르다며 사람들이 사기 행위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한 국세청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 납세자에게 은행 계좌 정보를 요청하지 않으며 문자나 이메일을 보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사람들에게 보내진 사기성 메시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경기부양체크 천이백 달러를 받았다. 그런데 계좌로 돈을 입금해야 한다. 돈을 지불하는 것을 수락하세요 등입니다. 사람들이 이 메시지에서 링크를 클릭하면 가짜 피싱 웹 주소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는 마치 국세청의 Get My Payment 웹사이트인 것처럼 꾸며놨다고 말합니다. Get My Payment는 국세청에서 만든 것으로 납세자들의 사회보장번호, 생년월일, 우편 주소와 같은 기본 정보를 사용해 경기부양책의 수령 여부에 대해 추적하기 위해 사용되는 사이트입니다. 가짜 사이트에 개인과 은행 계정 정보를 입력하면 해당 정보는 사기범에 의해 수집됩니다. 국세청은 사기성 문자 메시지를 받은 사람들은 스크린샷을 찍어서 phishing at irs dot gov로 이메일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바 미 법무장관이 오는 이십삼 일 사임할 것이라고 주류 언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바 법무장관의 후임으로는 제프 로젠 법무차관이 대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 장관은 사임서에서 법무장관으로 정부와 국민들을 위해 봉사할 수 있었던 것이 매우 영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가장 강하고 안정된 경제를 만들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사임 사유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바 장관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을 지지하며 최측근으로 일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선 결과를 놓고 트럼프 대통령과 갈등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 장관은 법무부 보고서에서 지난 대선에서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칠 대규모 선거 부정을 입증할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십사 일 트윗에 바 장관이 그동안 훌륭하게 임무를 수행해왔고 성탄절 직전에 가족과 휴가를 보내기 위해 공직에서 떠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코로나 백신 접종이 오늘 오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지난 십일 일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함에 따라 어제 일리노이주에 사만 삼천여 분의 첫 번째 백신 물량이 도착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리노이는 피오리아에 있는 성 프란시스 메디컬 센터에서 오늘 오전 열한 시에 역사적인 첫 접종을 시작으로 일리노이 전역에 있는 병원에서도 일제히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How pleased I am uh, about the very important day that you're all witnessing. Uh, this is a, a beginning for the state of Illinois.
Um, people getting vaccinated, uh, particularly our healthcare workers, is an exciting moment.
쿡카운티 공중보건부는 이만여 분의 백신 물량이 이번 주 중에 열다섯 곳의 병원으로 전달되며 의료 종사자들과 병원 직원들이 우선적으로 접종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초기 물량을 배치받은 열다섯 개 병원은 알링턴 하이츠의 노스웨스트 커뮤니티 병원, 파크리지의 루터란 종합병원, 엘크그로브 빌리지의 알렉시언 브라더스 의료센터, 호프만 에스테이트에 있는 세인트 알렉시우스 메디컬 센터, 글렌뷰에 있는 노스쇼어 글렌브룩 병원 등입니다. 하지만 각 병원이 얼마나 많은 백신이 확보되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쿡카운티 보건국은 병원에서 백신 접종에 대한 직원 교육과 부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시간과 인력 부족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쿡카운티 보건부의 키란 조시 박사는 가능한 모든 의료 종사자, 직원, 장기 요양시설의 거주자들이 즉시 백신을 맞을 것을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백신을 맞았다 하더라도 항상 마스크를 써야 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며 손 씻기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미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 접종 시 주의사항을 공지한 바 있습니다. 알러지를 가진 사람과 임산부 그리고 십육 세 미만의 아이들은 백신 접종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백신 접종 후 일부 사람들에게 주사 부위 발열이나 오한, 피로, 두통, 붓기, 통증 등이 생길 수 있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시카고 지역에 본격적인 추위가 다가오면서 겨울철 자동차 안전에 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소비자 리뷰업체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한 주에 적어도 일 회 이상 이십 분 정도는 차를 운전해 주어야 자동차의 성능을 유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자동차 보험업계는 여름에는 교통사고로 인한 신고가 많지만 겨울에는 차량 고장으로 인한 클레임이 더 많다고 합니다. 자동차 부품 중에서 겨울철 가장 취약한 것이 배터리입니다. 팬데믹으로 운전시간이 줄어 장기간 자동차를 방치하면 자동차의 대기 전력이 소모되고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운전을 해줘야 배터리 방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의 전해액 양이 충분한지 살펴보고 배터리 본체를 자주 닦아주면 좋습니다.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안전점검 중 하나가 타이어 교체입니다. 눈이 오거나 새벽 도로에 살얼음이나 서리가 낄 때가 있는데 타이어가 마모되면 주행 중 미끄러지기가 쉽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외에도 엔진오일과 냉각수 그리고 얼기 쉬운 워셔액과 와이퍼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수시로 안전점검을 할 것을 권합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천칠백칠만 삼천사십육 명, 신규 확진 십이만 구천백사십이 명, 누적 사망 삼십만 구천칠백팔십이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천육백팔십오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구백구십오만 오천사백십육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팔십육만 삼천사백칠십칠 명, 신규 확진 칠천삼백오십구 명, 누적 사망 만 사천오백구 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백십칠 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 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